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전 이건호 PD고요. 여긴 공희준입니다. 안녕, 반갑습니다. 자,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요새 20대, 30대들 너무 힘들잖아, 그치?
당연하죠.
집도 못 사지, 뭐 성별 갈등은 뭐 최고조로 하고 있지. 아, 진짜 너무 힘들고 거의 다 뭐 결혼은 뭐야, 돈도 벌기 힘들고 요새 다 비트코인에 뭐 도지코인에 그거 봤어?
그렇죠.
그 도지코인에 꼴했나?
네네네.
<laughs> 뭐 나몰라 피디님 <laughs> 아저씨 보면 도지 산날 이러면서 이렇게 하는데, 아, 요새 20, 30대 진짜 너무 힘든 것 같아. 나도 30대인데.
그렇죠. 네.
그래서 성공할 수 있을까에 대한 불안감이 되게 좀 큰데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진짜 어떻게 생각해?
솔직히 최근 세대만큼 성공하기 쉬운 세대도 없으면서 성공하기 불가능한 세대도 없어요. 지금 세대처럼.
에이, 무슨 말이야 진짜.
이게 왜냐면 성공을 하기 가장 쉬운 세대예요. 왜냐면 이슈를 만들기 가장 쉬운 세대예요. influence가 가장 빠르게 누적되는 세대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유튜브 또는 이 온라인을 통한 전 세계적으로 확산 파급력이 가장 커요, 지금이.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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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왜냐면 옛날에는 우리 지역을 기반해서 성장해야 되는 사회였다면 지금은 우리가 미국을 타겟해서 마케팅을 할 수도 있고 이런 게 가능하다는.
그거는 언제든지 가능하잖아.
네. 그래서 뭐 최근 들어서 우리 쿠팡이 미국에 상장한 것처럼 뭐 사실 뭐 쿠팡은 좀 번외긴 해요. 왜냐면 외국 자본이 많이 들어오는 회사이기 때문에. 근데 뭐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특히 아마존 설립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세계 시총으로는 뭐 거의 top 10 안에 들어가고 있고 이런 세대가 없었어요.
장난 아니지.
그러니까 삼성, 뭐 LG, 우리나라 대기업만 봐도 시총이 그렇게 세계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100위 안에 들어가지만 뭐 1, 2, 3위 안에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거기도 되게 역사가 깊단 말이에요. 근데 그 최근 들어서 급부상한 기업들, 테슬라, 그리고 또 뭐 이런 아마존, 알리바바, 타오바오 이런 큰 거대 플랫폼, 또 최근에 한국에서 야놀자 상장 준비 중이고 또 밀크코인이 또 야놀자에 또 따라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네. 근데 뭐 이런 부분들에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딱 성공한, 그러니까 성공하기 가장 쉬운 세대예요. 그냥 평사원에서 그냥 우리 같은 일반적인 사람에서 순식간에 롯데 부자가 될 수 있는, 네, 그게 가능한 세대예요.
아, 진짜. 아, 확신까지는 아니고 그게 가능한 세대.
네, 가능해요. 네. 그리고 케이스가 나왔잖아요. 지금 아마존 나왔고, 그리고 또 뭐 테슬라, 그리고 최근에 유니콘 기업이라고 하잖아요.
뭐 예를 들면 어떤 케이스? 아, 그게 아마존이야?
뭐 10년 안에 뭐 기업 가치 1조 넘어선 기업, 뭐 이런 기업들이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유니콘 기업이 어떻게?
옛날엔 나오기가 상대적으로 어려웠단 말이에요. 근데 최근에 워낙 마케팅이 잘 되고 시청자들한테 노출이 될 수 있는 빈도가 너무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지금같이 성공할 수 있는 세대가 없어요. 근데 없었어. 기존까지는. 앞으로는 더 많아지겠죠. 이게 노출도가 많아지니까.
그렇지.
근데 지금만큼 답이 없는 세대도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아, 왜 또 갑자기 왜?
<laughs> 왜냐면 케이스는 나와요.
이게 아, 아,
근데 막상 이걸 보고 있는 나 자신을 봐봐.
아.
어떻게 성공할까?
아, 생각, 봐봐. 저거 보는 30살인데 직장도 지금 잡았죠? <laughs> 거기다가 지금 돈은 뭐 그냥 총 이렇게 해서 한 400만 원 나올까 말까? 근데 그거에 대해서 뭐 열심히 뭐 안 해? 그것도 아니야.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근데 솔직히 말하면 지금 봤을 때 지금 집값도 엄청 올라가서 그래, 네가 말대로 정말 답이 없어.
근데 따지고 보면 토스, 직방, 야놀자 다 대표님도 그렇게 시작했어요.
<laughs> 음, 음. 근데 다 플랫폼 사업이잖아, 보면은.
뭐 플랫폼 사업이 가진 그러니까 influence가 그렇게 크죠, 사실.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방법은 있어.
음,
방법도 있고 지금이 가장 그나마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
음,
하지만 나 자신 답이 없어.
음.
이런 이제 아이러니한 상황인 거지.
뭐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그럼?
그러니까 저도 그거에 대해서 깊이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 지금 2030 세대가 돈을 크게 벌 수 있는가? 셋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 투기, 비트코인이나 부동산은 못하죠.
아,
우린 돈이 없으니까. 비트코인, 주식도 심지어 답이 없어요.
어떻게?
주식도 답이 없어요. 왜냐면 상하등폭이 그렇게 생각보다 크진 않아요.
응, 응. 음,
그러니까 지금 성공할 수 있는 거, 로또 빼고 얘기할게요.
음,
그러니까 토토, 뭐 이건 불법이니까.
음.
토토, 사설 토토, 네, 뭐 사설 토토, 로또 이런 확률적 도박 게임 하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
뭐 로또, 그래 로또까지 치자. 아, 로또, 로또. 아, 어, 예, 예, 이거 영상에 남아도 괜찮은 거지, 그지?
아, 당연하죠. 네.
아, 그래, 알았어.
그러니까 확률적 도박 게임, 로또, 토토 뭐 이런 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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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리고 비트코인, 그 다음에 사업 또는 학벌, 이 네 개밖에 없어요.
어. 음, 음,
그렇잖아요. 다른 거 뭐 있어요?
맞네.
없잖아요.
어, 다 확률 게임이긴 하긴 하다.
그러니까 다 확률. 근데 이제 그나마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게 학벌이죠. 뭐 예를 들어 좋은 직업을 가지는 거, 검사, 판사, 변호사, 세무사, 회계사, 도선사 이렇게 좀 큰, 좀 연봉이 어느 정도 좀 사회적으로 보장이 된 직업, 의사, 뭐 이런 직업들이 돼서 그 사람들이 나중에 사업을 하거나 이렇게 커져 나갈 수 있는 길이 분명히 있겠죠.
아, 음, 음, 음,
사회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길이. 그게 일단 가장 이상적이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
음.
그러니까 엄마들이 좋아하는 거.
어, 그래.
네, 엄마 아빠가 좋아하는 거.
뭐 옛날 말로 엄친아, 엄친딸, 예.
네, 그렇죠. 네, 그게 가능한 세대.
예, 엄친아?
뭐 저는 뭐 상대적으로 뭐.
<laughs> 엄친아, 엄친아.
네. 근데 뭐 이런 거, 학벌, 그리고 비트코인, 이건 뭐 알아서 꼬라 박으시고, <laughs> 이거는 뭐 야수의 희망이 되시고, 이건 뭐 토토 로또는 뭐 할 말 없죠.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게 그나마 현실적으로 가능한 게 사업.
음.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우리나라 고학벌 많지 않아요. 그냥 상위 그 몇 프로 직업 하나만으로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쪽이 많진 않아요. 거의 상위 1%이기 때문에. 그래야 사실 상위 1%이기 때문에 그 직업 인정을 받는 거고. 그러니까 네.
유튜버도 마찬가지고. 예.
그래서 나머지 99%가 할 수 있는 게 로또, 토토, 그 다음에 비트코인 아니면 사업이에요. 그러니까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이 세 개밖에 현실적으로 답이 없는 상황이에요.
아, 창업을 좀 해야 한다는 그런 말로 좀 귀결이 될 수 있네, 혹시?
아니 뭐 로또 하시든 토토 하시든 비트코인 하시든 상관은 없는데, 상관은 없어요. <laughs> 상관은 없는데 그냥 안, 그 뭐 사실 저는 그 세 개 중에 사업이 가장 안정적이라고 생각은 해요.
<laughs> 없는데. 아, 오히려, 예.
네. 물론 사업도 리스크가 크지만 비트코인하고 토토 로또는 더 커.
아, 엄청 큰. <laughs> 솔직히 그것보다 그게 더.
그거보단 좀 낫잖아. 뭐 불법보단 그래도 합법이 낫고, 그래도 뭐 비트코인처럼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오르락내리락 하는 거에 비해서는 그나마 사업이 뭐 내리락도 크고 오르락도 크고 하지만 그거보단 덜하니까.
아, 아, 그러면, 그러면 이제 조금 좀 진지하게 가서, 성공이라는 게 물론 이제 돈이 되게 많이 벌리긴 한 것보다 이게 본인만의 성공의 기준이잖아요.
네. 네네.
이제 너는 이제 성공의 기준이 뭐야?
저는 100% 돈에서 비롯된 행복.
아, <laughs> Flex.
<laughs> 네, 돈에서 비롯된 행복.
아, 아,
그러니까 제가 돈이 많지는 않아요. 뭐 이렇게 뭐 연봉도 뭐 그렇게 높지도 않고, 뭐 이렇게 상대적으로 우리 동일 나이대 나이층에 비해서는 뭐 당연히 높겠지만 그렇게 돈을 많이 벌진 않아요.
음, 음,
사실 돈 많은 사람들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우리나라에서.
음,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부족하지 않아요. 전혀 부족하지 않아. 그러니까 여행을 가고 싶어. 언제든 어디든 갈 수 있어요, 저는.
음,
그러니까 물론 뭐 돈 많은 사람처럼 퍼스트 클래스 타고 뭐 가고 이런 건 아니지만 뭐 예를 들어 유럽 여행 가고 싶으면 언제든지 갈 수 있고, LCC 찾아서 숙소 저렴한 데 예약하고 그래서 그렇게 갈 수 있고, 뭐 당장 내일 제주도 가고 싶으면 그건 할 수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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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항 가서 비행기표 살 수 있어.
오, 요.
그 정도는 되지만 그걸 먹고 싶은 거 언제든 맛있게 먹을 수 있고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고, 사실 이게 진짜 행복 아닐까요?
아, 그치. 내가 하고 싶어 하는 그 자유를 찾을 수 있는.
아, 물론 불편한 점은 있어요.
음,
당연히 공항 가면은 내가 비행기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비행기가 날 기다렸으면 좋겠고 뭐 이런 것들은 분명히 있겠지만, 근데 현실적으로 제가 지금 당장 그 인생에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max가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의 최대 행복. 저는 지금 정도 레벨이 최고의 행복이 아닌가 싶어요.
음.
그러니까 제가 점점 더 돈이 많아지고 성공을 하는 길 가도 있잖아요. 성공 가도 있잖아요. 근데 올라갈수록 행복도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오히려 스트레스가 많아지고 책임져야 될 사람이 많아지고 책임져야 될 일이 많아지고.
아, 어, 맞아.
네.
나 이해가 좀.
근데 그 돈과, 그러니까 내 행복을 실현할 수 있는 매체와 그리고 내가 업무에서 그 돈을 벌기 위해서 받을 수 있는 그 스트레스의 그 딱 크로스 점, 딱 이 점이 가장 좋지 않나.
아, <laughs> 내가 감당할 수 있을 만한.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아, 내가 생각하는 성공은 사실 조금 물질적인 거 있지만 나는 조금 정신적인 게 좀 더 강한 것 같아.
네네.
물론 그건 있어. 이게.